여기 데크가 엄청 미끄럽다고 하는 어, 민원의 말씀을 하셔가지고요. 제가 와봤는데,
이게, 이게 지금 물기가 없으긴 하지, 물기가 있다. 어제는 밟지도 못하겠더라. 이게 중간에 이게 테이프, 어제 엄청 아침에 내가 오면서 큰일 날 뻔했다.
아, 아, 비가 왔는데도요. 어제,
테이프.
아,
이게 중간중간에 이 테이프를 붙여야지 엄청 미끄럽더라고.
예.
뒤에 와갖고.
어, 아, 이게 데크가, 이게, 아, 플라스틱 데크, 나무 데크인가?
이게
아, 근데도 그렇게 미끄럽구나.
플라스틱, 플라스틱, 이, 요, 아주 엄청 미끄럽더라고, 어제.
어쨌든, 어쨌든 미끄럽다 이거죠.
어제는 아주,
아,
그제 빗방울 떨어져갖고 어제 아침에는 밟지를 못하겠대.
아, 그런, 그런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이제 계단만 이런 이게 테이프를 붙이던지 해야지, 안 붙이면 사람 죽게 생겼어.
예. 예.
겨울 같은데, 겨울 같은데도 이게 사람이 오잖아.
아, 예.
그 뭐 얼마 돈도 안 들 거야, 막.
알겠습니다. 하여튼, 어,
저 얘기, 얘기하지. 어제는 엄청 미끄럽더라고, 아침에.
네네네.
내가
네, 우리 인천 동구는 고령 친화도시입니다. 그래서 어, 이 기 고령 친화도시가 이제 이미 시작이 됐고요. 어, 대한민국 이천오십 년 어, 초고령 인구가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 동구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기준으로 해서 이십육 퍼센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구의 모든, 어, 정치, 행정, 문화, 어, 관련된 모든 것들이, 어, 고령 친화도시에 맞게, 어, 행정이 이루어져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나하나 잘 챙기는 의정활동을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